코로나십구 이후 청소년들이 온라인 공간에 머무는 시간이 많이 늘었는데 그에 따른 부작용도 상당한 것 같습니다. 청소년 다섯 명 중 한 명은 온라인 공간에서 괴롭힘을 당한 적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어른들이 더 경각심을 갖고 미디어 교육에 참여해야 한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박광주 기자입니다.
대부분 청소년은 평일에도 하루 세 시간 이상 스마트폰을 쓰면서 온라인 활동에 장시간 노출돼 있습니다. 온라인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사이버 폭력을 경험하는 사례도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청소년 천여 명을 대상으로 한 온라인 설문조사에서 응답자 다섯 명 중 한 명꼴로 온라인에서 따돌림이나 욕설, 괴롭힘을 당한 적이 있다고 답했고, 네 명 중 한 명꼴로 본인이 온라인 괴롭힘을 해본 적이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가장 빈도가 높았던 가해 유형은 대화방에서 다른 사람이 퇴장하지 못하게 막거나 욕을 하는 등의 행동이었습니다. 상대방이 싫다고 하는데도 이메일이나 쪽지를 보내거나 에스엔에스에 방문해 글이나 사진을 남긴 적이 있다는 답변도 십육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피해 대상자는 친구가 삼십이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모르는 사람이 이십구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온라인 폭력 피해 경험 중 가장 많은 응답이 나온 건 내가 싫어하는데도 쪽지를 보내거나 에스엔에스에 방문해 글이나 사진을 남기는 행동이었고, 사이버 게임머니나 스마트폰의 데이터, 채팅앱 아이디 등을 강제로 빼앗긴 적이 있다는 답변도 십 퍼센트가 넘게 나왔습니다. 청소년들이 유해 콘텐츠에 노출되는 일도 잦았습니다. 유튜브에서 폭력적인 콘텐츠에 노출된다는 답변은 육십일 퍼센트였고, 오티티에서 폭력적 콘텐츠에 노출된다는 답변도 절반을 넘겼습니다. 연구진은 어렸을 때부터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매체 이해력 교육이 이루어져야 하고, 부모를 대상으로도 미디어 교육이 강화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EBS뉴스 박광주입니다.